우주의 통찰력이 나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회석 접근은 별로 안 좋아 보여. 우주의 통찰력이 나을 것 같아요. 다음 생에 보자.
적 더블 킬.
아! 저리 꺼져. 궁 있니? 있어? 들어와.
적이 학살.
나도 궁 있어, 이 자식아.
미쳐 날.
문도 이번에 기발알 버프 됐으니까 다음 패치에 Q도 버프 돼요. 문도 버프 많이 되지. 뭐해?
찾아줘서 고맙다. 어디가 아픈지 말해라.
leash 안 해? 원래 일 레벨 이가 좋긴 한데 Q도 상관없어. 나는 Q선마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평 이 평캔 돼요. 이 스킬.
당장 놀이집 간다.
문도 파이어. 이거 정글몹에 Q 맞추면 체력 다 돌려준단 말이야.
다문다.
이를, 이를 정글몹에 막 타치면 밀려나죠. 어때? 문도 jungling 빠르지?
약 챙겨 먹어라.
약 챙겨 먹어라. 작은 몹은 막타 안 쳐도 밀려나요.
명품이다.
이런 식으로. 문도 jungling 빠르지? 문도 무시한 사람 다 나와.
너 가만히 있어.
갱이 구데기라고? 뭔 소리야. 이게 롤알못이라니까 저렇게 말하는 사람들. 아, 돌거북 중간권 안 밀려납니다 여러분. 아, 너 오랜만이네. 바이게 뜨기 전에 원광타로 풀캠이 되는 정글이라고.
다른 의사 믿지 마.
응? 플래시 안 써? 안 써?
퍼스트 블러드.
좋은 승부였다. 서로의 자존심 대결. 거기에 이제 리븐이 천문을 껴안았네.
문도 지역사회에 이바지한다.
먹어 이 자식. 진짜 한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승부였어.
문도의 진료 문도가 문도에게 뇌 이식을 함 완전 성공적.
채팅은 끌게요. 뭔가 어우 씨. 채팅은 꺼야 돼. 죽을 뻔했다고? 뭔 소리야. 난 이길 줄 알았어. 난 문도를 믿고 있었다고. 역시 우주의 통찰력을 들어야 돼.
아, 문도 뇌 가입온 사람.
가고 있긴 한데. 제어하다 하나 깔아주고. 전쟁이다.
환장가 기증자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한테 똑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동의서 썼나?
Double kill.
뭔데 이건?
선물이다.
Triple kill.
자크 뭐 어쩌라고 덤벼. 어?
약 먹어라.
라인을 밀어줘야겠죠 이거?
앉아라.
베인 집 타이밍 잡아줘야 돼.
문도 진찰 시작한다.
이럴 때는 씨에스 다 먹어도 돼요.
몇 점이다.
왜냐면 베인이 트리플을 먹었기 때문에.
의대. 오, 문도 의대 나온 남자다.
문도 의대 나온 남자예요. 문도 의대 나온 남자다. 방제가 마스터 정글러로 바뀌었다고? 그럼 그럼 당연한 수순이었어. 아, 기발 버프 돼가지고 체력 관리 너무 잘 되는데?
첫째, 어, 뭘 어떻게 한다.
육 레벨 찍어버렸다. 사실 근데 육 렙 궁은 육 렙 궁은 무적이 아니야.
문도는 고통 못 느낀다.
두 번째 궁을 배워야 무적이거든요? 베인이 삼 킬이라 아래쪽에서 하고 싶은데 정글 몹 동성상 어쩔 수 없다. 안녕? 너랑 아리랑 나는 못 잡지.
그거 감염된 거다.
원래 이거 밤의 불씨 산 다음에 얼건까지 jungling 해야 돼. 아랫바위게 나오니까 지나갈게요, 아리님.
환자 막 돌아다니지 마라.
오. 매혹 안 당하지. 문도 패시브는 씨씨 한번 막아주거든요? 그리고 저거 오염 떨어졌을 때
여러분, 문도와 성의하세요.
오염 떨어졌을 때 오염 먹으면 passive cool time 돌려주고 조금 돌려주고 체력 차.
문도는 큐선마다 이선마가 더 세긴 한데 자크가 올 것만 같아. 그럴 것 같았어. 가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설마 또?
야, 강타로 킬이 됩니다. 자크는 딱 자크가 올 타이밍이었어요.
착한 환자는 스티커 아니 어, 스컬 받는다.
왜 자크가 올 타이밍이냐면 레드 타이밍이잖아. 레드 먹고 딱 올 것 같았어 라인이. 와드 박혔는데? 강타가 없는데? 아리가 방해하러 오면 못 먹을지도.
문도 필투어로 다 고쳐준다.
네, 풀캠 돌고, 풀캠이 아니라 뭐야, 어떻게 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여기 두꺼비랑 늑대 돌고 집 갔다 얼건 사오자.
가진 건 뼈턱과 꿈밖에 없던 시절이 있었다.
밀려나라? 다음 템은 정령의 형상 갈게요.
삐보 삐보
정령의 형상에 체력 회복 효과 증가 있어서 가야돼. 망자의 갑옷 가도 돼요. 첫 그 이동 속도 늘어나서. 신발은 신발은 강인함 들었으니까 쿨감신 가도 될 것 같은데? 닌탑이 좋긴 한데 어차피 뭐 트린다미어가 나를 때린다고 내가 죽진 않을 것 같아.
맞다, 수갑지.
트린다미어 집 타이밍
챙겨 먹어라.
못 참지. 전령 박치기에도 내 패시브가 까지네.
문도 엑스레기 찍으면 그렇게 말할 거다.
기발 문도 너무 좋은데? 기발 이번에 버프된 거 체감 엄청나네. 어,
만성 고통의 치료제는
자크가 뛸 것 같아 여기. 안 튀나? 위. 그냥 무시하고 딜교 하나 해주는 거지.
회복 주스 잔뜩 주입 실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 자크 올 것 같았는데 이거.
전기 충격, 머리 잘 돌아가게 한다.
삼이라 불멸의 철갑궁 없을 때 라인 밀고 다이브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생에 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인이라면?
더블 킬.
한 대만 더? 오케이. 야, 베인 세다. 널 버리려고 했던 나를, 나의 그 무식함을 용서해. 문도는 타워도 잘 까요. 이 스킬이 있어서 기본 공격력이 높아.
실력 죽인다.
이런 건 이제 다 먹어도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양보할 필요 없어. 빨리 밀어줘야 베인도 템을 사오지.
문도 박사, 시원하게 내려오세요. 갑니다.
여기서 한 번 더를?
어디 숨었니?
위에 있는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다음 생에 봅시다. 이거 베인이 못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자크를 바, 자크 입 빠졌을 때 바로 봤어야 돼. 다음 생에 보자.
적 더블 킬.
아! 저리 꺼져. 궁 있니?
약 챙겨 먹어라.
있어? 들어와.
적이 학살
나도 궁 있어, 이 자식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만 궁 있어? 너만 궁 있냐고. 우리 리브는 어디 갔어? 왜 죽었어? 얘 텔 타서 죽었구나.
혈액 샘플 필요하다.
쓸모없는 녀석.
설계.
뭐야 이거? 불멸의 철갑궁 없는데? 어디가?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뭔데 이 친구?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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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까지 쓰고 죽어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쉬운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크가 목숨 걸고 올 것 같기도 한데 내가 강타 싸움 이겨볼게. 아, 저거 저렇게 넘어가면서 강타 쓸 수 있어요. 저거 저렇게 넘어가면서 강타 쓸 수 있어서 돈이 너무 많다. 아, 이거는 북해촌이에요, 북해촌.
착한 환자는 스티커 아니 어
방어템만 올려주면 될 것 같은데? 치감이 딱 봐도 있어야 될 것 같죠? 자크도 그렇고 트린도 삼이라도 칠감 필요하니까 내가 올려줄게.
뼈통이다. 어디가 아픈데?
봐줄게. 리븐 살 수 있잖아.
문도였는지 문도는 모른다.
불멸의 철갑궁 나왔네. 그거 터트리면 어떡하냐 바보야. 하나부터 하나씩 정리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여기 있냐? 여기야? 불멸의 철갑궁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풀스펠 베인.
챙겨 먹어라.
문도는 무적이다. 아, 박지훈님 감사합니다. 호꼬수방님 안녕하세요. 당연히 찍었지 마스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야 나 마스터 정글러라고. 마스터 찍으니까 상위 삼천, 삼천칠백 등인가 그러던데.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야스오는 과학이라고? 챔피언이 어려워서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말리면 복구가 안 돼서 그래요. 못하는 애들은. 잘하는 야스오는 말려도 복구하는데 약간 나의 강함을 증명하고 싶은데? 매혹 안 통한다니까? 일로와. 문도 피고 맛 좀 봐라.
맞다. 수고.
뛰든가 뛰든가. 어쩔 건데.
문도 늘 강조한다. 의료 과실 좋은
문도 피구 맛 좀 봐라. 문도 파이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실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전령을 먹어야 돼요. 안 될 듯. 전령을 원래 먹어야 돼. 근데 일단 얘를 잡자.
문도 실력 죽인다.
너무 앞에 있는데 이 친구?
환자 다시 낫자정.
어?
몇 톱이다.
아, 강타를 써버렸네. 쓰면 안 되는데. 강타를 쓰면 안 되는데 써버렸어. 이번에 자크 들어오면 뺏길 듯?
시간이다. 의료기기 필요하다. 쓰레기 자두로. 머리뼈는 식칼뼈에 붙어있지.
궁에 이속 증가 있다고? 그쵸, 궁에 이속 증가 있지. 식란님 안녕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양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후원 응예.
아, 마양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뼈톱은 문도와 상의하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여기 있는데 애들. 용싸움 해야 돼 얘들아. 너희가 그렇게 일로와. 문도 파이어.
코코스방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마스터 축하드립니다.
전장의
문도 파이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가진 건 뼈톱과 꿈밖에 없던 시절이 있었다.
아, 코코수박님 후원 감사합니다. 강타가 없다. 문도는 무적인데 좋을 수가 없어요. 기발 좋다니까 이거?
넌 미쳤.
아, 감사합니다. 아까 문도 안 좋다고 한 사람 다 나와. 이게 씨씨 면역 한 번 되는 게 커요. 아리 같은 애들은 문도를 잡을 수가 없어.
찢어진 감정 기복, 보라색 피부, 문도, 이거 조심하라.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오케이, 무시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 생에 봅시다. 아니, 자꾸 상대팀의 텔이 너무 너무 이렇게 좀 잘 타는데 텔을? 이거 발언을 친다고? 얘네 판단 뭐야? 될 거라 생각하나? 조심해야 돼 근데. 매혹 맞으면 간다.
힘들다. 환자 맨날 소리 지른다. 약 챙겨 먹어라.
들어오든가. 우리 베인은 좀 세다 다크야. 너가 못 버텨. 가자. 전령이 사십 초. 빨리 먹고 집 가서 쓸 수 있을 듯. 와, 근데 상대 판단 개빨랐다. 그쵸? 하지만 문도, 기발 문도는 정글모 몇 대만 때려도 풀피가 된다는 사실. 아니, 똥 판단은 아니었어요. 상대팀 많이, 많이 불리해가지고. 집 가서 씁시다. 착취의 소나기를 사미라한테 걸어놓으면 내가 안 죽지 않을까? 트린다미어가 나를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워모그 가도 돼요. 워모그. 워모그 가도 되고. 원래 베인 정, 베인 원딜이면 착취의 소나기 같은 거 걸어놓으면 돼. 문도 fire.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ood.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을 끝내러 가자. 이제.
소환사 한 명의.
이게 문도인데요?